여러분 안녕. 음, 꼴이 엉망이네요. 음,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, 친구가 과제 때문에 촬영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 지금 나가야 됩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씻고 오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. 저는 다 씻고 지금 버스를 타러 가는 중이에요. 밥 먹으면서 꼼지락거리다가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호다닥 가야 됩니다. 아, 안 돼! 자, 그래서 정확히 오늘 무슨 영상을 찍느냐. 사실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. 너무 갑작스럽게 약속이 잡힌 거라서. 근데 친구가 좀 호텔? 관광 쪽인데 무슨 관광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야 된대요. 자기가 가이드가 된 것처럼 그렇게 영상을 찍어야 된다고 하는데 저보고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또 영상과 아니겠습니까? 할 줄 아는 건 뭣도 없지만 일단 영상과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일단 도와줘야 될 것 같고, 음, 오늘의 주제 친다면 오늘 하루 촬영 기사 도전해보기 이런 느낌이 아닐까. 여러분, 친구를 만났어요. 인사할래?
아, 오늘 안 힘들었어? 아, 너무 늦어서 걱정했잖아.
하던 대로 해줄래?
진짜 걱정했어요, 저. 안녕하세요. 오늘의 감독이자 배우이자 슈퍼스타 박지윤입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케이. 아, 제가 제대로 된 촬영 컨셉을 몰랐는데 이 친구가 슈퍼스타가 돼서 가이드를 해주는 그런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. 쪽팔리지 않으시겠습니까?
네, 당연하죠. 사실이니까요.
그렇다고 하네요. <laughs> 오케이, 가리.
아, 혹시 박지윤과 특별한 가이드 신청하신 분 맞으세요? 아, 진짜 당첨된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. 혹시 제가 한번 안내한 대로 따라오실래요?
됐다.
네.
봐봐.
<laughs> 오케이.
어때 어때? 와, 만족해? 아, 만족하십니까?
아, 아 일단 뭐 만족이기보다 그냥 그냥.
<laughs> 다음은 어디로 가는 거죠?
다음은 어 거기 갈 거예요. 한 하늘공원.
아, 대동 하늘공원.
네, 거기 갔습니다.
와, 올라가는 게 아주.
나 한 번도 안 가봐서.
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.
그럼 너- 안 되는데 너가 길을 알아야 된다. 나 자는 길 몰라.
탐험이라 치지 뭐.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?
안 돼. 가이드는 다 알아야 돼.
그럼 네가 가이드는 네가 알아야지.
아. <laughs> 찾아보면 돼. 내 생각에는 너 먼저 가면 내가 먼저 가야 돼. 컨셉 붕괴라니까.
그니까. <laughs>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.
아,
컨셉 한번 잘 잡았다 근데. 아니 이러면 너무 비꼬는 것 같은데?
그치?
컨셉 잘 잡았다 되게.
똑같은데?
컨셉을 너무 잘 잡았다.
그거 아니야.
아니 근데 야 진짜 나 어떡해?
너가 앞에 약간 추임새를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추임새?
어, 약간 컨셉 하면 잘 잡았다 이거 말고. 야, 야, 너 컨셉 하면 잘 잡았다. 이렇게.
연습해볼게. 이야, 너 컨셉 진짜 잘 잡았다. 어때?
아, 진짜 개별론데?
닌 그냥 다 별로겠지.
아니 그냥
이건 비꼰 게 확실하거든?
너 목, 너 목소리가 좀 뭔가 억지로 내는 것 같은 느낌.
아, 힘들어. 아니, 좀 부드러워야 돼. 야, 너 진짜 컨셉 잘 잡았다.
어, 네.
이거야, 이거? 야, 근데 여기가 딱 하늘공원인 것 같은데?
여기냐 근데?
우리 되게 잘 온 것 같아. 아, 여기 올라오는 길이 어떠셨죠? 힘드셨나요?
아니요, 뭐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?
힘들다고 계속 얘기하시던데.
응, 그거 저 아니에요.
누구죠?
저 아니라니까요. 몰라요. 누군지.
어.
잠깐만, 나 기다려봐. 나 찍어줘야 돼.
아, 오케이. 여기서부터 또 너를 찍어줘야 되는 거구나.
응. 자, 보세요. 하늘공원에 도착했어요. 제 말이 맞죠? 응? 자, 따라오세요. 자, 조심히 따라오세요. 여기 계단이 있으니까요. 자, 가시죠. 한 걸음, 한 걸음, 천천히. 보시면 여기가 하늘공원이라는 곳이에요. 정말 경치가 죽이지 않나요? 이런 말 좀 그런가? <laughs> 보시면 여기 자물쇠도 이렇게 혹시나 다음에 누군가와 같이 대전에 오신다면 여기 한번 걸어보세요. 정말, 정말, 정말 경치가 좋지 않나요? 자, 한번 쭉 둘러보세요. 자, 잠깐만. 여기만, 여기는 당신과 내가 살기 그렇잖아요. 다시 보세요. 잘 하고 있는데 그냥 대충 이렇게만 하고 빠르게 넘어갈게요. 지금 저는 볼 게 굉장히 많거든요. 따라오시겠어요?
제 친구 촬영을 잠깐 도와주는 모습을 보셨나요? 제 턱밖에 안 보이겠지만 하여간 이런 분위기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친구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하늘공원 한번 이렇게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나도? 아니 경치가 진짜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. 저희 학교에서 오니까 얼마 걸리진 않더라고요. 계단 몇 개 좀 오르면은 바로 올라올 수 있는 정도? 근데 다른 길로 올라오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. 그치? 우린 계단으로 올라가지고 저 순식간에 올라오긴 했는데
그렇죠. 맞아요.
하여간
제 말이 맞았죠.
내 말이 맞았지?
제 말이 맞았죠. 제가 이쪽으로
그걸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이 다음에 저희가 갈 곳이 어디라고요?
저희는 애니멀 파크.
지금 여기가 동구인데 서구, 아니 서구가 아니라 유성구 애니멀파크에 간대요. 근데 제가 지금 촬영 기사 일을 잘 도와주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 촬영, 오늘 하루 촬영 기사 도전해보기라는 컨셉인데 컨셉 망할 것 같기도 하고. 하여간 지금 동구에 있지만 유성구로 뿅 하고 가보겠습니다. 뿅은 아닌가?
그럼 뿅 하자. 뿅.
뿅 하고 바로 여기서 이렇게?
어, 하, 이렇게 창 이렇게 하고 끊는 거야.
어, 다시 하나 둘 셋.
뿅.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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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